그런 말이 있어, 애송아. 그런 기본도 모르냐. <laughs> 너 아직 야, 나 이거 처음 보거든? 왜 내가 대사를 맞추냐? <laughs> 뭐하누? 미쳤다. 안녕. 6월 9일에 무슨 일이 있었죠? 바로 LCK가 드디어 개막을 했습니다. 우, LCK 서머 개막! 롤드컵으로 가는 티켓을 따기 위한 치열한 별들의 전쟁 서머가 드디어 개막을 했는데요. 여기서 여러가지 또 이벤트와 스폰서분들이 또 계시지 않겠습니까? 진행하는 게 있는데 일단 여러분 카카오 페이지 다들 들어보셨죠? 카카오 페이지. 사실 리그 오브 레전드 그러니까 지금 LCK 스폰서 중 하나인데, 근데 카카오 페이지는 저는 원래 이용을 많이 해요. 이제 보관함이 보통 자기가 보는 거거든요. 제가 최근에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무공으로 레벨업하는 마왕님, 제가 최근에도 지금 보고 있죠. 여기 쫙 제가 진짜 많이 봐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이 카카오 페이지에 접속을 해보시면요, 뭐 다양한 경로로 접속하실 수는 있겠죠. 접속을 해보시면 여기에 톡드립이라는 게 있습니다. 보통 웹툰, 뭐 웹소설, 영화, 방송, 뭐 책 다양하게 있는데 여기 톡드립이 new 버튼이 있죠. N. 이게 새로 생긴 탭이에요. 한번 우리 조심스럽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뭔가. <gasps> 들어가니까 바로 2021 리그 오브 레전드 LOL 스킨 이벤트를 진행한다. 여기 바로 떠있죠. LCK와 함께하는 카카오 페이지에서 롤자 이렇게 바로 돼 있네요. 자, 보자 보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매일 쏟아지는 인기 스킨과 특급 선물, 카카오 페이지에서 롤자. 매일 하루 한 번씩 받고 싶은 상품에 응모하세요. 응모를 많이 할수록 확률이 올라간다. 카카오 페이지 1만 캐시도 있고 롤 쪽으로 관련된 것도 있고, 이걸 매일매일 응모하면 좋은 거고 확률이 올라간다는 거죠. 그리고 역시나 이게 또 메인이겠죠? 톡드립 최신작 한 편만 봐도 매일 롤 스킨 선물 한 번 더? 톡드립 한 편만 보면 자동 응모가 된대요. 자동 응모. 매일 100명씩 추첨해서 개별 발표한다. 매일 100명씩 KDA 세트, 아리, 아칼리, 이블린, 카이사, 세라핀. 근데 여기서 챔프 스킨 아이콘을 한 방에 준대. 그리고 게다가 웨이시 코르키와 영혼의 꽃 베인까지 있는데 이거는 자동 응모예요. 그래서 매일 100분씩 계속해서 지금 스킨을 이렇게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비싸고 희귀한 우리 KDA 스킨을. 6월 20일까지고 카카오페이지 앱에서만 참여 가능하고, 빨리 할수록 좋겠네요. 이거는 진짜. 톡드립을 보면 된대. 톡드립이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봐볼까요? 톡드립 베스트. 뭘 봐볼까? 저는 군대니까 한번 군대 쪽 봐볼까요?
여기가 일생활관. 박형식 상병님 자리가 여기구나. 일어나야 됩니다. 너 누구냐? 이병 박민석. 누가 내 케이크 먹으래. 나 오늘 생일이란 말이야. 깜짝 놀랐네. 박형식 상병님 근무 나가실 시간입니다. 일어나셔야 합니다. 그를 라보 때 내 거야 이 미친 새 X야. 아이씨, 꿈에서 뭘 처먹는 거야. 박형식 상병님 근무 시간입니다. 응, 알겠어. 응. 일어나셔야 합니다. 응, 일어났어. 나가봐. 진짜 일어나셨습니까? 아이, CX 일어났다고 안 들려? 아, 네, 알겠습니다. 앉아서 또 자고 있네. 박형식 상병님 일어날 시간입니다. 일어났다. 아이씨, 내가 아까 일어났다고 안 했냐? 아, 죄송합니다. 다시 주무시는 줄 알고요. 알았으니까 꺼져. 뒤질라고. 아, 네, 알겠습니다. 또 서서 처자고 있네, 저 쓰레기가. 박형! 일어났다고 했냐 안 했냐? CX 한 번만 더 오면 네 위로 내 밑으로 집합이다, 알았냐? 가장 마법의 단어죠. 네 위로 내 밑으로 다 집합. 예, 알겠습니다. 아, 진짜 돌겠네. 어떻게 깨우라는 거야. 김상훈 일병님한테 깨워달라고 할까? 아, 그럼 또 그것도 못 깨우냐면서 존 X 갈굴 텐데. 깜짝이야. 일어나셨습니까? 가자. 아니, 어떻게 저렇게 빨리 갈아입었지? 야, 박민석 어디 갔어? 어디 갔다 왔어 임마? 아, 저 박형식 상병님 깨우고 왔지 말입니다. 아, 뭔 소리야 임마. 박형식 상병님. 뭔가 여기 근무 시간이 지금 다르다 뭐 그거죠? 박현식. 아, 박현식과 박형식과 그걸 착각했다. 다음 근무 아닙니까? 다른 컨텐츠도 한번 봐볼까요? 뭐가 있을까 보자기. 코인 매수 타이밍을 알려줌. 아, 또 코인 하시는 분들 많죠. 애송이 코리니 일명 뭐 후구라고 볼 수 있죠. 애송이. 엥 친구야 왜 안 왔어? 무슨 일이 있어? 야 코리나. 아휴, 승진아 죽겠어. 그때 우리 같이 샀던 샌드위치 박스 있잖아, 그 코인. 나 샌드박스인 줄 알았네 갑자기. 샌드위치 박스. 지금 그거 겁나게 떡락하고 있어. 싹 다 손절해야겠어 그냥. 허, 뭐? 떡락 중이라고? 너도 빨리 손절쳐. 아니, 난 풀매수 들어가야겠어. 원래 공포에 사는 게 진정한 고수라고 했거든. 너 물타기 몰라? 갑자기? 뭔 소리해, 떡락 중이라니까. 하하, 친구야. 아유, 예송아. 코인판엔 그런 말이 있어.
가자! 내려줘, 가자! 공포의 사고, 환희의 판단. 그런 말이 있어, 애송아. 그런 기본도 모르냐. <laughs> 너 아직 야, 나 이거 처음 보거든? 왜 내가 대사를 맞히냐? 애송이들. <laughs> 아니, 톡드립 관계자분이 요즘 좀 저에 대해서 아시는 분인가? 이거 톡드립 올리시는 분들이 내 팬인가? 아니, 이거 나 진짜 깜짝 놀랐네. <laughs> 아니, 애송이가 내가 대사를 미래를 읽었어. 나 진짜 맹세코 안 봤거든 이거? 잡소리 하지 말고 빼라 할 때 빼라. 아니, 난 올인. <laughs> 아, 나 되게 통찰력이 좋은데? 멈춰 또라이야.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허! 야, 친구야. 어? 오른다 올라 안 보여? 쭉쭉 오르고 있어. 대박이야. 헉, 진짜? 와, 진짜 리스펙 한다, 리스펙. 얼마나 올랐어? 아, 코인 말고 내 혈압이. 코린이는 코인을 잃고 혈압을 얻었다. 교훈적이네. 기승전결에서 솔직히 말해서 끝이 좀 약하네. 스토리성으로 봤을 때 끝이 좀 빈약한데 교훈적이네. 교훈적이다. 축의금을 얼마 낼지. 축의금 얼마 낼지 참 이거 딜레마거든요. 축의금을 얼마 낼지. 야, 등장인물도 있네. 근데 등장인물을 뭔가 알아보기가 좀 쉽지 않은데? 기분 탓인가? 싹둑! 5월의 신부 강채린. 결혼 준비로 머리가 복잡하다. 그래도 청첩장은 직접 전해주는 것이 뒤탈 없다. 소중한 친구들에게 청첩장을 돌리기 위해 청첩장 모임을 잡게 되는데 친구들은 진심으로 채린의 결혼을 축하하고 있지만 축의금 얼마 내지 하는 고민으로 머릿속이 복잡하다. 과연 이 친구들 중에 축의금을 가장 많이 내는 사람은 누구일까? 애들아, 나 청첩장 나왔어. 이건 모바일 청첩장. 채린 러브 현수. 야, 내가 추천해준 업체에서 결국 했구나. 그럼 우리 언제 만날까? 대학 동기 중 채린과 가장 친하다고 자부하는 최서현. 출중한 노래 실력으로 결혼식 축가를 맡게 되었다. 결혼식 축가 혹은 사회, 뭔가를 참여하는 그 컨텐츠를 함께 만들어가 나는 사람은요, 축의금을 적게 내도 돼. 혹은 안 내도 돼. 원래 제가 정해드릴게요. 사회 혹은 뭐 이런 축가, 뭔가 도와주는 supporting하는 사람들, 이런 친구들은 축의금 안 내도 오케이야. 근데 만약 굳이 내고 싶다면 조금만 내도 돼. 정말 기본적으로. 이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아, 그 정도는 결혼하는 사람들도 막말로, 야, 결혼하는 사람들도 이거 도와주는 거 다 아는데 어이, 축의금을 안 냈어? 이런 사람 거의 없어요. 진짜 그러면 안 돼, 그거는. 그리고 오히려 돈을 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렇지.
보통 사회 보는 사람한테는 뭐 나 때는 어떤지, 여러분 지금 어떤지 모르겠는데 보통 뭐 정장을 한벌 뽑아준다든가 뭐 이런 것도 하죠. 오히려 하여튼 역으로 좀 선물도 주고 그렇게 하죠. 예. 드디어 나왔구만! 최서연! 누가 보면 결혼 몇 번 해본 사람 같아. 키키키. 학부 시절 그다지 돈독한 사이는 아니었지만 같은 회사 입사 후 점심 메이트가 된 김민지. 채린의 결혼식에 대해 모르는 것이 없다. 같은 회사 점심 친구, 회사 동료라는 거지. 이런 사람들은 조금 많이 내야지. 이런 사람들은 보통 좀 많이 내는. 사회에서 친구 동료는, 그리고 좀 같이 같이 이렇게 뒤엉키는 사람들은 조금 많이 내는 경우가 있지. 생각보다 빨리 나왔네. 다이어트는? 8월에 예비 신부 최정은 채린의 결혼식에서 부케를 받기로 했다. 부케를 받는다는 건 좀 절친인가? 같은 예비 신부로, 절친이라기보다 그냥 예비 신부라서 부케를 받는다. 밤마다 예비 신랑들을 흉보며 울며 불며 통화하는 사이다. 지금 당장은 제일 친할 수 있겠네. 서로 제일 공감하면서. 그리고 이거는 근데 그거야. 사실 이거는 최정은 씨의 선택에 따라 달렸어. 어차피 최정은 씨가 낸 만큼 받아. 그게 국룰이야. 최정은 씨가 5만원 내면 최정은 씨 결혼 때도 5만원 받을 거고, 이거는 그래서 최정은 씨가 그냥 정하는 건데. 쉽지. 이들 중 가장 먼저 결혼하는 채린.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한 사회초년생들은 주변에서 축의금에 대해 들은 말은 많지만 얼마를 내야 하는지 전혀 감을 잡지 못하는데. 문제. 축의금을 가장 많이 낸 친구를 찾아라. 다음화 계속. 그 직장 동료. 직장 동료가 제일 많이 내는 게 정배입니다. 단순해. 이건 그냥 정답이지. 쉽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근데 직장 동료 이름이 뭐였냐? 아니 보니까 근데 여러분 그런 건 있다. 지금 톡드립이라는 탭이 생긴 지 얼마 안 됐잖아. New예요, new. 원래 저 같은 경우도 웹툰, 웹소설 이런 쪽 위주로 많이 보는데 카카오 페이지에서 새로 생겨가지고 이제 막 컨텐츠가 쏟아지는 단계 같아, 제가 생각할 때. 그래서 지금 몇 개 봤을 때는 좀 괜찮은 것도 있고 생각보다 노잼인 것도 있고 그래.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요, 여러분. 이벤트가 뭐라고? 이 응모 이벤트는 응모 그냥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이벤트, 이 스킨 이벤트가 핵심인데 KDA 스킨 혹은 웰시 꼬르키 영혼의 꽃 베인, 그리고 챔피언과 스킨과 아이콘을 같이 주는 이 이벤트! 이거는요, 게다가 100명씩 매일 그냥 최신작 한 편을 보면 돼. 그냥 한 편을 보면 자동 응모야. 그러니까 이거는 나는 진짜 해볼 만한 것 같은데요. 여러분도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쨌든 우리 결국 LCK를 사랑해주시는 분들은 LCK 또 스폰서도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우리 카카오 페이지가 또 같이 스폰서 중에 있고 거기서 하는 톡드립 나는 되게 개인적으로 응원하고 싶네요. 100만 명이 추천한 민꼬부른 인기자? 이걸 못 봤네? 100만 명이 추천한? 아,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본다고? 이건 카카오 페이지 거예요. 이건 톡드립이 아니라 이건 카카오 페이지 아까. 아, 실제로 여러분 카카오 페이지에서 참고로 제가 좀 말씀드리면 제가 또 카카오 페이지 전문가로서 사실 웬만한 거 다 봤거든요. 다 볼만한데 이 1위에 있는 나 혼자만 레벨업 있죠. 나 혼자만 레벨업도 꽤 괜찮아요. 이거 괜찮습니다. 학사신공이라는 거 있거든요. 학사신공은 근데 여러분 보시다시피 2243화까지 나왔어요. 이거 학사신공 괜찮습니다. 뭐 여튼간에 한 편만 더 볼까? 현실자매 개싸움 한번 봐볼게. 언니 나 TV 좀 보게 좀 나와봐. 싫어. 아 좀 나와봐 하고 BTC 오빠들 첫방한다고. BTC 아빠들 첫방한다고. 갑자기 미쳤어? 갑자기 미쳤어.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아 미친 하지 말라고. 진짜 개짜증나네. 뒤진다. 아 미친 하지. 그만! 자, 그래서 카카오 페이지, 정말 전국민이 사랑하는 카카오 페이지, 수많은 컨텐츠들이 모여있는 카카오 페이지, 그리고 LCK 스폰서 카카오 페이지, 이 카카오 페이지에 새로운 페이지가 오픈됐습니다. 바로 톡드립. 톡이 띄어지는 형식을 통해서 드립을 치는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그래서 톡드립 탭에 들어가 보시는 게 지금 이 컨텐츠의 핵심이고요. 바로 이렇게 2020 리그 오브 레전드 스킨 이벤트를 지금 함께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벤트 응모 방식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냥 응모를 하셔도 되고 톡드립을 보시면 자동 응모가 된다는 거. 그래서 KDA 스킨도 받아가시고 다양한 스킨이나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시면서 재밌게 톡드립을 즐기시면 될 것 같은데, 진짜 제가 톡드립 전반적으로 한번 쫙 봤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재미없는 것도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 재미라는 거는 결국 주관적인 영역이고 개인의 취향일 수 있으니까 하루에 짧게 짧게 보면서 재밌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다양한 컨텐츠들이 열릴 거기 때문에 카카오 페이지를 보시면서 가볍게 그냥 톡드립 한 번씩 보시면은 금상첨화가 아닐까. 도랑치고 가재 잡고 님도 보고 뻥도 따고 또 뭐야 나는 쓰레기야. 뭐 여튼간에 그냥 같이 다 즐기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요. LCK 스폰해주시는 또 우리 카카오 페이지 그리고 톡드립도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톡드립에서 혹시 재밌는 컨텐츠 할 때 저도 혹시 같이 참여해서 콜라보 할 수 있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LCK 시청하시는 분들 LCK 중간중간 카카오 페이지 광고 계속 나오는 거 알고 계시죠? 카카오 페이지에 대한 관심도 항상 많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끌템이었습니다. 카카오 페이지 톡드립 바로 그냥 당장 보러 가야지. 짜자자 짜자자. 실리야 실리야. 솔직히 좋아해.